최근 들어 군사력 강대국 한국이 핵무기 보유에 관해 심상치 않은 징후들을 여러 차례 공개해 일본과 중국을 긴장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사천 톤급 미사일 발사가 가능한 잠수함 공개에 이어서 곧바로 에스엘비엠 발사 기술력 획득은 물론 사거리 삼천 킬로미터, 탄두 중량 육 톤급인 새로운 현무 미사일과 삼백 톤급 엔진 추력을 갖춘 누리호 로켓까지 단 일 년 동안 대한민국은 여러가지 최첨단 기술들을 무서울 정도로 쏟아내고 있는 사실은 우리나라의 군사 전문가들 말고도 전 세계 군사 전문가 역시 공통적으로 인정하는 부분인데요. 미사일 기술력에 관해 단순히 겉으로만 본다면 우리나라의 지속적인 기술 발전으로 인한 자랑스러운 결과물들처럼 보이지만 이 속에는 소름돋는 진실이 하나 숨겨져 있습니다. 바로 우리나라가 최근에 공개한 최첨단 기술 체계들이 모두 핵무기와 연관되었다는 공통점이 존재한다는 것인데요. 미국의 군사 전문 엔에이 싱크탱크 전략가들은 대한민국이 진행하는 프로젝트들을 모두 연결시켜본 결과 핵무장과 긴밀한 연관성이 있다는 충격적인 결과를 공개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추가적인 내용으로 미국 국방부 산하 국방대학이 한국의 핵무기 검토 보고서를 발간해 미국이 한국과 핵무기를 공유해야만 중국의 태평양 진출 문제를 단번에 해결할 수 있다고 발언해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대체 어떠한 주장을 했길래 군사 전문가들 사이에서 난리가 난 걸까요? 미국 국방대학은 정기적으로 국방부 산하 고등교육기관으로 대전략 외교 연구도 함께 수행합니다. 정책 제안 성격의 이 보고서는 핵 공격을 수행하는 전략사령부와 특수전사령부 등 실제 관련 작전을 수행하는 미국 장교 네 명이 한국의 핵무장에 관해 공동으로 작성했습니다. 이 보고서는 급변사태 발발 시 미국은 특별히 선정된 태평양 또는 아시아 파트에 있는 동맹국과 전략 핵무기 전술핵을 공유하는 잠재적이고 논쟁적인 새 개념을 강하게 고려해야 한다며 동아시아의 전술핵 무기를 새롭게 배치하는 것은 지역 동맹국들에 대한 더 큰 안보 확신을 제공하는 추가적 이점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보고서는 한국과의 핵공유 협정이 중국의 핵미사일을 억제하고 중국을 군사적으로 압박하는 효과가 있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주장이 미국의 국방대학에서 나오는 이유는 이미 아이씨비엠을 보유한 중국과 북한이 비핵화를 거부할 경우 이를 제거하기는 매우 힘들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핵을 핵으로 억제하는 방안이 현실적인 대책이 될 수 있다는 것인데요. 보고서 내용의 입장에서는 핵 공유를 통해 한국의 핵무장을 제공함으로써 북한의 핵 위협에 대응하고 중국을 견제하고 중국과 북한의 핵전력 증강 상세 및 영향력 차단 효과를 지속적으로 거둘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미국 정치권과 외교안보 전문가들도 국방대학의 이런 제안을 고려할 만하다는 생각을 보였는데요. 제임스 이노프 상원 군사위원장은 북한의 단거리 미사일 발사가 중국에게 매우 이득이 되는 도발이라면서 미국이 한국과 전술핵을 공유하는 방안을 검토해볼 만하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코리 가드너 상원 외교위원장도 이미 핵 공유에 대해 한국 정부 관리들과 논의한 적이 있다며 긍정적인 입장을 또 다시 밝혔는데요. 브루스 베넷 랜드연구소 선임연구원은 단기적으로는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겠지만 향후 동북아 지역에서 핵 도발을 근본적으로 단념시키는 효과가 있다는 점에서 한국과 핵 공유에 대한 논의는 긍정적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말 그대로 한반도의 비핵화가 불가능하다면 핵무기 균형이 유일한 대안이라는 것인데요. 북한의 자발적인 비핵화를 바라면서 손 놓고 있는 것보다는 미국의 핵무기를 배치하여 북한과 중국을 확실하게 억제하는 것이 합리적 방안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핵탄두를 탑재한 현무 미사일이 등장한다면 언제 어디서든 중국을 순식간에 초토화시키는 압도적인 화력을 대한민국이 보유하는 것이죠. 한편 이러한 상황 속에서 도산 안창호함은 세계 최초로 디젤 잠수함의 탄도 미사일 발사관 여섯 문을 설치하였습니다. 이에 대해 군산 관계자는 에스엘비엠의 수중 발사에 성공한 것은 대한민국이 cold launch 기술을 확보했다는 뜻이라며 콜드 런치란 탄도 미사일이 물속 잠수함에서 압축 공기를 이용해 수직으로 사출하면 수면 위에서 엔진을 점화해 목표물을 향해 시원스럽게 날아갈 수 있도록 하는 기술로 핵무기 개발의 핵심 요소인데요. 탑승 인원은 기존 이백십사 급과 비교해 크기가 두 배 이상 커졌고 수중 잠수 기간도 증가했습니다. 이렇듯 에스엘비엠 잠수함은 재래식 무기보단 핵탄두 탑재가 가장 어울립니다. 대한민국이 핵미사일 발사형 에스엘비엠 잠수함을 미리 염두에 둔 계획이라는 평가인데요. 보통 에스엘비엠은 핵탄두에 사용되는 무기로 선제 공격을 받는 순간 수중에 비밀리에 운항 중이던 잠수함에서 에스엘비엠으로 핵보복 공격을 하는데 굉장히 유용합니다. 따라서 한국은 핵무기를 보유해야만 비로소 에스엘비엠 미사일의 제기능을 발휘할 수 있는데요. 비핵화 국가가 핵탄두를 장악하는 방법은 한국과 미국 간 긴밀한 핵공유 협정이 유일합니다. 또 다른 주장으로 미국 다트머스대 국제학센터에 소속된 제니퍼 린드와 데릴 프레스 교수는 최근 워싱턴 포스트에 한국의 독자 핵무장 필요성을 주장한 기고문을 또 다시 작성했습니다. 그 내용은 우리 해군의 삼천 톤급 잠수함에 탑재될 현무 사십사 에스엘비엠 미사일이 핵미사일로 탈바꿈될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제시하였는데요. 미국 교수의 주장에 따르면 북한과 중국 등 핵무기 앞에 직면한 한국에게 절차에 따라 합법적으로 핵개발에 나설 수 있다. 구체적으로 한국은 독자 핵무장에 나서고 미국은 이를 지지해야 합니다. 한국은 중국에 맞서는 최전방에 서 있고 미국은 멀리 떨어져 있기에 한국을 지켜주기 어려운데요. 그러나 이런 상황을 극복하고 한국의 안보 문제를 해결할 방법으로 한국의 독자 핵무장이 진행된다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데릴 프레스 교수는 한국의 핵무장이 가능한 근거로 엔피티 십 조를 내세웠는데요.
본 조약상의 문제에 관련되는 비상사태가 자국의 지상 이익을 위태롭게 하고 있음을 결정하는 경우에는 본 조약으로부터 탈퇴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진다는 내용입니다. 또한 한국의 핵무기 보유가 한국을 고립시키는 것은 아닌가라는 질문에 대해 놀라운 답변을 했는데요. 근본적으로 그렇게 믿을 이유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유엔 안보리에서 자국을 대변해줄 동맹국들이 있다면 한국이 핵 보유로 외교적, 경제적 고통을 받아야 할 이유는 없다. 중국이 횡포를 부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상임이사국인 미국, 영국, 프랑스가 한국 편이 되어줄 것이라는 믿음이었죠. 중국이 혼자서 한국을 제재한다고 해봐야 다수결로 인해 안보리 제재안이 통과되지 않는다는 게 주장의 주된 내용입니다. 중국은 자유민주주의 국가인 한국의 핵무장을 전혀 좋아하지 않을 것이 분명하며 만약 중국이 한반도의 핵 문제를 해결 못하면서 독자 제재를 통해 한국을 경제적으로 심하게 압박한다면 중국은 한국의 영원한 주적이라는 뜻이 되며 한국 편이 아니라는 강력한 신호라고 제니퍼 린드 교수는 주장했습니다. 즉, 한국 편이 아닌 중국을 거르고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방법인 핵무장을 한국은 실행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해군은 사천 톤급 잠수함 세번함의 이름을 신채호함으로 정했습니다. 최근 해군은 국내 기술로 독자 설계한 장보고 배치 잠수함 세 번째 함에 일제강점기 조국 독립운동에 힘쓴 신채호 선생님의 이름을 붙이기로 했는데요. 사실 이러한 신채호함에 현무 미사일이 장착되는 순간 중국과 북한은 물론 일본의 독도 도발과 국지전은 일본 스스로 세상에서 지워지겠다는 것과 다름없다고 선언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잠수함에서 발사할 현무 사십사 미사일은 오메가톤급 핵탄두를 탑재하는 게 실제로 가능하며 일본과 중국 전역을 타겟으로 지정하게 됩니다. 이렇듯 오늘날 대한민국의 군사력은 이제 세계에서 그 어떤 나라도 함부로 감히 우리를 건드리지 못할 정도로 아주 강력해졌군요. 한국의 영원한 주적들에 대응하기 위해 우리나라의 핵잠수함 건조는 주변국들의 움직임에 가장 제대로 대응하고 있다는 증거이며 압도적인 자주국방 무력만이 한국 영토를 철저하게 지켜줄 것입니다. 앞으로 건조될 케이디디엑스 여섯 척은 중국과 일본 등 주변국에 대응하기 위해 창설 추진 중인 한국 해군 기동함대에 포함될 전망인데요. 우리나라의 핵잠수함이 우리 영해뿐 아니라 대양해군으로의 꿈을 이루게 됩니다. 최근 대한민국 한국항공우주산업이 위치한 실전 활주로 상공에서 찍힌 영상에 대략 여섯 대 정도로 보이는 전투기들이 어딘가로 날아가는 모습이 담겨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모두가 알다시피 대한민국 공군의 대표적인 군사력 응징 전략으로는 수많은 전투기의 편대 비행이 대표적인데요. 이 소식이 인터넷에 급속도로 퍼지며 수많은 국내 네티즌들의 호기심을 자극했습니다. 전투기들이 편대 비행하는 모습은 장엄한 느낌을 주면서도 한편으로는 무언가 큰일이 벌어진 게 아니냐는 의심을 사기에 충분했지만 해당 전투기들의 기종은 한국 공군에서 실전 기체로 운영하기 위해 준비 중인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로 적전투기를 격추하기 위하여 가장 필요한 통합 항전체계 운용에 대한 연습을 한창 준비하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언론 소식에 따르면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 외에도 다른 전투기들은 북한의 연이은 도발에 대응하기 위해 항공 강화를 대비한 출격 준비를 연이어 준비 중이며 당시 현장에서 함께 작전을 펼치던 주한미군조차 경악할 만한 사건이었는데요. 이처럼 갈수록 심각해지는 주변 적국의 도발에 한국 공군의 최종병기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의 실전 투입을 본격적으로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참고로 과거 미 국방부에서는 한국 공군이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려면 적어도 항전 장비의 통합화 분야에선 이십 년 이상은 좋게 걸릴 것이라 판단했었기에 단 이 년이라는 시간 만에 실전 항공 전투체계의 국산화를 완성시킨 한국 공군의 역량에 크게 감탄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과거 미 공군의 에프 십오 에이가 신속히 출격하고도 이라크전에서 레이더 통신체계 문제로 인해 정확히 파괴된 이동식 발사대는 고작 두세 대에 불과했던 것처럼 한국 공군은 이것을 보고 이러한 항전 장비 통합화 문제를 극복하고자 지속적으로 킬 체인의 발전을 모색하며 현재에 이르게 됩니다. 탐지 식별 추적에 이어 무기선전과 교전을 체계화하여 최대 삼십 분에서 최소 십 분 내 적군을 타격하는 등 비대칭 전력을 빠르게 제압하는 형태로 발전시킨 것이죠. 또한 현재 한국 공군은 국산 정찰 무인기 도입을 목표로 움직이고 있으며 이십삼 년 공대지 무장형 공격 드론까지 도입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나날이 발전해가는 한국 공군의 역량도 대단하지만 유례없이 빠른 항공전자체계의 완성 과정을 보자면 한국인들의 끈기와 도전하는 정신이야말로 전 세계가 두려워하는 한국의 진정 핵심 무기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한편 이처럼 한국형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실전기체 생산라인 최종 점검이 성공하면서 분담금 미납국인 인도네시아에선 이전과는 전혀 다른 반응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정부가 케이에프 이십일 사업에서 미납 중인 총 금액은 팔천억 원 규모로 알려져 있는데요. 재협상 계획을 비롯해 미납금 상환에 대한 구체적인 일정은 여전히 불투명한 상황이며 사실상 인니는 퇴출당한 상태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실전기체 생산을 성공하기까지 많은 고비를 거쳤는데요. 사람들의 의심스러운 반응과 따가운 시선들도 케이에프 이십일의 개발진들이 이겨내야 할 고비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것을 지켜본 세계 여론의 반응이 달라졌습니다. 개발 초반 시기 세계 언론들은 과연 케이에프 이십일이 이륙할 수 있을지에 대한 가능성에 관심을 가졌는데요. 케이에프 이십일의 엔진 점화 성공 소식과 지상 활주시험 성공 소식에도 불구하고 현실적으로 가능한 일인지 너무 설레발 치는 것이 아닌가 하는 반응이 지배적이었죠. 그러나 케이에프 이십일은 공동개발국인 인도네시아의 미미한 참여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기술진들만의 노력으로 역사적인 실전 기체 생산 적합 판정을 국민들에게 선사하며 세계 여덟 번째 초음속 전투기 개발국 대열 합류에 완벽히 성공했습니다. 공동개발국이 있었나 하는 의문이 들 정도로 케이에프 이십일 사업에 관심을 보이지 않던 인도네시아는 실전 기체 생산 선언 이후 태세 전환에 열을 올리는 모습인데요. 인도네시아 정부도 그렇지만 인니 네티즌들의 반응이 가관입니다. 인니의 반응들을 살펴보자면 드디어 우리만의 전투기가 생겨서 좋다. 인도네시아는 한국과 전투기를 만들 수 있으며 우리에게는 케이에프 이십일이 있다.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전투기 본체에 인도네시아 국기가 붙어있는 상태에서 인도네시아 관계자들을 초청했어야 했다는 반응들을 엿볼 수 있었는데요. 모두 케이에프 이십일 관련된 유튜브 뉴스에서 실제로 볼 수 있는 인도네시아 네티즌들의 댓글입니다. 먼저 팔천억 원의 분담금을 납부하지 않은 상태에서 자국이 참여한 전투기라고 당당하게 언급하는 모습부터 참 의아한 부분이죠. 한편으로는 인도네시아 국기가 붙은 상태에서 인도네시아 관계자들을 초청했어야 했다는 의견을 언급한 것을 보면 큰 규모의 미납 금액을 지불하지 않아 결국 인도네시아가 케이에프 이십일을 갖지 못할 수도 있겠다는 우려가 엿보이기도 합니다. 더불어 인도네시아의 주요 커뮤니티 중 하나인 파스쿠스에서도 케이에프 이십일에 대한 네티즌들의 의견이 분분했습니다. 한 네티즌은 즉시 밀린 돈을 납부하지 않으면 인도네시아는 케이에프 이십일 프로토타입을 공유받지 못할 것이라고 말했고, 또 다른 네티즌은 아직 케이에프 이십일의 개발 성공에 대해 신뢰하지 못하겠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었는데요. 현재 우리나라 한국항공우주산업 내에서는 인도네시아에서 분담금을 납부하지 않으면 케이에프 이십일 시제기를 제공할 수 없다는 강경한 입장을 밝힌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세계적으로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에 대한 의심과 불신이 가득할 때와는 달리 우리 정부의 상황도 역전된 것이죠. 따라서 인도네시아는 시제기를 제공받고 싶다면 팔천억 미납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해야 하는 상황에 직면했는데요. 케이에프 이십일 시험 비행 성공 직후에 우리나라를 방문한 인도네시아 대통령의 행보를 보면 그들이 얼마나 다급해졌는지 충분한 예측이 가능합니다. 사실 한국은 인니를 퇴출시키고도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의 수량을 더욱 많이 늘릴 의무는 따로 있습니다. 합동참모본부에 따르면 최근 북한은 전투기 여덟 대와 폭격기 네 대를 포함해 군용기 열두 대를 동원하며 곡산 일대에서 공대지 사격 훈련까지 실시한 것으로 추정됐습니다. 북한이 무력 시위 성격의 훈련을 한 것은 날이 갈수록 더욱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미국 무장관은 북한이 도발을 계속해 나간다면 그들의 행동에 대한 비난과 고립 대응 강화만이 있을 것이라며 경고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해외 언론들은 북한의 도발 자체보다 오히려 이에 대응한 한국군에 초점을 맞춰 보도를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미래 한국군은 북한의 군용기가 특별감시선에 근접하자 즉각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전투기 등 서른여 대를 출격시킬 것이라며 구식 북한 공군을 신속히 압도할 것이라 언급했는데요. 북한 공군기들은 당시 특별감시선 이북에서 남쪽으로 넘어오기 직전 한국산 케이에프 이십일 공군기들이 훨씬 빠른 시간 내로 도착할 것에 놀라며 이에 북한 공군은 꽁무니를 뺄 것이라고 알려졌습니다. 말 그대로 북한군이 특별감시선을 넘으려고 마음먹는 순간 짧은 시간에 이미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가 코앞에서 대기하는 것이 사실화된 것이죠. 현재 한국 공군은 각종 정찰 자산과 에이디오씨에스 자동화 중심작전 협조 체계를 통해 십 분 이내로 적의 핵심부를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완비한 상태입니다. 물론 한국 공군이 처음부터 이러한 능력을 가졌던 것은 아닙니다. 기존 한국 공군의 가장 큰 문제점은 정보 자산의 부족으로 북한에서 발사되는 탄도탄의 발사 준비 시간이 대략 한 시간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반드시 이를 실시간으로 감지할 수 있는 정보 체계가 필수였습니다. 한국 공군은 글로벌 호크 블록 삼십을 도입하며 정보 자산을 천천히 늘려가고 있었지만 이것만으로 전 영역을 커버하기에는 불가능했고, 이 때문에 미 국방부는 한국 공군이 백업을 해줄 전략과 중고도 무인정찰기와 같은 정보 자산을 갖추기까지 오랜 시간이 필요하다는 분석을 내렸는데요. 하지만 이 같은 문제는 말끔하게 해결됐습니다. 국산 무인기 대신 정찰 위성들을 본격적으로 전력화시키면서 킬 체인을 구성하는 시스템들이 유기적으로 돌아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앞서 국방부는 정찰 인공위성 도입 사업과 관련해 총 다섯 대를 이천이십 년까지 배치하겠다고 했으나 이천이십 년에 한 기, 이천이십일 년에 두 기, 이천이십이 년에 나머지 두 기를 도입하는 데 성공했으며 경남 사천에 위치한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 생산 라인은 굉장히 바쁘게 가동되고 있는 게 확인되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가 국산 램제트 엔진 시험 비행을 하기 위해서 케이오백 엔진 장착과 시스템 소프트웨어 탑재도 거의 완료한 상황. 무엇보다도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의 생산라인 유연성이 전 세계에서 유례가 없을 정도로 정확하게 작동되고 있다는 점은 세상을 또 한 번 놀라게 했는데요. 이러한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의 부품 자급성에 대해 한국항공우주산업은 부품 국산화율이 무려 육십구 퍼센트 신기록을 또 다시 달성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대한민국의 끝없는 자주국방은 계속될 것입니다.